이제 2월이 됐습니다. 2월 1일 토요일 아침 창세기 18장 1절에서 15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창세기 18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에서 쉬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네 말대로 그리하라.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으로 가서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아브라함이 또 가축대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라함이 엉긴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 모셔 서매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내가 웃었느니라. 아멘. 아브라함은 어제 개인적으로 묵상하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이 할례를 행한 후에 오늘은 사람, 나그네의 모습, 그것도 세 사람, 천사와 대동해서 방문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수 있나요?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에게는 어렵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이 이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신 하나님 일행을 아주 극진하게 대접을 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하시냐면 대접을 받으면 내년 이맘때에 1년 후에 반드시 내가 돌아올 것인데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는 아주 구체적인 기한까지 못을 박습니다. 이 말을 요리를 하고 뒤에서 들었던 사라는 속으로 웃었습니다. 그 웃음은 비웃음이었습니다. 불가능한 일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본인도 남편도 나이도 많고 여성으로서 아기를 가질 수 없는 상황인데 무슨 애를 갖냐. 그래서 이렇게 비웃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마치 그 사라의 마음을 아시는 것처럼 아셨죠. 아, 들은 것처럼 불가능이 없다. 내가 다시 돌아올 것인데 분명히 아들이 있으리라. 전 안 웃었습니다. 네가 웃었다. 확답을 받아놓으시죠. 그래야 그 웃음이 반전될 것이기 때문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첫 번째로 가르쳐 주시는 것은 이 손님 대접을 즐겨할 때 큰 복이 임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그 전까지 어떤 형식으로 아브라함에게 뜻을 전달하셨는지는 잘 모릅니다. 분명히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아브라함은 알아들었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는, 제가 그런 설교를 한번 한 적도 있는데요. 자꾸 하나님께 어떻게 하우의 방법, 어떻게 방법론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자꾸 묻습니다. 어떻게 하면 듣습니까? 어떻게 하면 알아들을 수 있습니까? 그러나 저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관계가 올바르다면, 그리고 친밀하다면 어떻게 전달되는지는 친밀한 관계에 있는 두 양자끼리 얼마든지 가능하고 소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로 말로 하기 때문에 듣고 말하는 것이지만 정말 마음이 통하는 사람은 눈빛만 봐도 알 수 있는 거 아시죠? 그것은 아무런 어떤 그 채널, 어떤 그 방법의, 하우의 방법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눈빛 교환하는데도 그 마음을 읽어낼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는 그러니까 어떤 방법의 문제에 앞서서 관계의 문제가 더 본질적이고 더 앞서야 된다는 것. 내 정보를 캐내기 위한 방법이 아니라 그 관계가 우선될 때 그 자연스러운 이야기는 들을 수 있다는 것. 이것을 우리에게 오늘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 어떻게 나타나셨죠? 사람으로 나타나셨어요. 왜? 그동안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하셨죠? 근데 이제 누구한테 얘기하셔야 되죠? 사라에게 이야기하셔야 되죠. 사라도 중요하잖아요.
이제 언약이 구체적으로 성취될 막바지에 이르렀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세 명으로 나타나셨는데 이분이 성삼위 하나님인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인지 아니면 천사들인지 모르는데 천사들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다음 주에 묵상하게 될 소돔 고모라를 멸망시킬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계시는 동안에 두 천사가 먼저 소돔으로 갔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대동한 천사들로 보입니다. 아브라함이 언제 나타났는가? 아브라함이 언제 뭐 할 때 할례를 행한 후에 나타나신 걸로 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 언약의 관계에 순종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행할 때 이제 때가 된 줄로 아시고 그 언약을 성취할 때가 된 걸로 아시고 나타나신 것으로 보입니다. 아브라함은 장막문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는 한낮이었기 때문에 낮이 뜨거울 때는 이동하기가 어려운 것이죠. 이때는 사람도 안 나타나고 일하기도 어렵습니다. 뜨거운 지방 사람들은 주로 해가 뜨거워지기 전에 새벽녘에, 그리고 해가 좀 꺾은 숨이 죽은 다음에 저녁 때, 이때 주로 많이 활동을 하고 낮에는 움직이는 것은 서로 힘들죠. 그래서 장막문에 앉아 있는데 자기에게 다가오시고 서 계시는, 맞은편에 서 계시는 하나님을 봅니다. 그가 처음부터 이분들이 하나님인 것을 알았을까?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는 몰랐습니다. 그 신약에 그렇게 나옵니다. 그는 몰랐어요. 그렇지만 그는 몸에 배어 있어요. 손님 대접하고 손님을 극진히 대접하는 것이 체질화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물을 주어 발을 씻게 하고 또 속히 가서 떡을 만들고 또 최고의 대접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송아지를 잡아서 정성으로 대접했는데 지금 아브라함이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그 노인이, 99세 노인이 얼마나 그 마음이 극진했는지를 보여주는 대접이죠. 히브리서 기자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브라함이 나그네를 대접한 것뿐이었는데 결과적으로 하나님을 대접하는 기회를 얻었다. 히브리서 13장 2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도 소자, 여기서 소자라는 것은 어린아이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약자를 의미합니다. 무언가 나의 도움과 필요를 원하는, 필요한 상대에게 그의 필요를 내가 채워줄 수 있다면, 작은 친절을 베풀 수 있다면 그 냉수 한 그릇을 대접하는 것이 곧 소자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께 하는 것이라고 동일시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도들은 오늘 이런 아브라함의 삶의 태도를 보면서 우리는 좋은 교훈을 얻습니다. 아, 그렇구나. 성도들이 우리는 이런 삶이, 이런 아브라함 같은 삶이 체질화될 때 곧 하나님을 대접하는 것이며 주 예수 그리스도를 대접하는 영광과 특권을 우리에게 누리게 되는 그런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해하지 말 것은 이렇게 아브라함이 극진히 대접했으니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었다. 그거는 결과물이죠. 그것 때문은 아니죠. 아브라함이 알고, 오, 올코니 하나 걸렸네. 잘 왔네. 좋은 고급 정보를 하나 물고 왔겠구만. 잘해서 빼내야지. 이런 의도로 했겠습니까? 그것도 아니고 그냥 정말 지나가는 이 땡볕에 지나가는 그분이 하나님인지 모르지만 누구라도 어느 사람이라도 이런 환경과 조건 속에서 돕고 물을 주고 씻고 그러지 않으면은 이 너무나 이 여행 자체가 고단한 여행 환경이었기 때문에 그를 알고 그렇게 대접하는 그것이 몸에 배어 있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조건반사처럼 아주 자연스럽게 반사적으로 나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희 교회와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이런 삶의 태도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교회를 방문하거나 또 여러분의 집에 방문하거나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외면하지 말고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과하진 않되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친절을 베풀고 잘 대접하고 그것이 무언가 기대를 하지 말고 그것이 그냥 그 자체가 이유인 것, 목적인 것처럼 최선을 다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맞아요. 저희 교회는 수많은 일년에 많은 분들이 옵니다. 그래요. 어떨 때는 그렇게 오면은 막 그 문단속도 신경이 쓰이지, 또 뭐 어질고 가는 건 아닌지 망가뜨리진 않는지 뭐 그런 거 신경 쓰이는 건 사실입니다. 그거 없다고 부정 안 합니다. 또 이불도 또 하면은 빨래는 잘 했고 가는지 청소는 잘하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한 예민한 것이 있죠. 그러나 그런 불편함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찾아주는 것이 감사하고 또 우리가 그렇게 대접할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것이 감사하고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됨을 확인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 오는 분들이 대부분 다 믿는 분들인데 우리 교회가 우리 것도 아니고 주님의 것인데 다 주님의 자녀인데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그렇게 섬기는 것이 저는 마땅한 주님의 제자의 삶의 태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다음 주에 또 그 부산에 있는 IVP 간사님들 5분이 오십니다. 2박 3일 정도 목사님 머물면서 자기들 이제 회의도 하고 수련회도 좀 하고 싶은데 5명 가능할까요? 제가 향상교회 있을 때 그 뒤에 이제 전도사님을 오신 분인데 지금은 IVP 간사가 됐어요. 오시라고. 제가 그때 없을 수도 있는데 잘 얘기해놓고 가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우리도 이 아브라함을 닮아서 그렇게 잘 대접할 때 곧 그것이 하나님을 대접하는 것이며 또 예수님 말에 의하면 바로 예수님을 대접하는 놀라운 그런 기회와 특권을 얻게 된다는 것 명심하시고 기쁨으로 잘 감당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반드시 성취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그동안 주로 아브라함을 찾아 만나시고 언약을 그에게 전달해 주셨죠. 그러나 이제 언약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아브라함 못지않게 또 다른 당사자라고 할 수 있는 사라 또한 설득하고 그에게 통보할 필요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사라가 그의 몸으로 아들을 낳아야 할 인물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나그네라는 사람의 모습을 통해서 직접 바로 아브라함의 집을 이제 방문하셨죠. 사실은 왜 방문하셨을까? 아브라함에게 얘기할 수도 있었지만 사라가 자기 손으로 떡을 만들어서 대접하고 자기 손으로 요리를 해서 대접함으로 하나님의 실체와 존재에 대해서 더 가까이 인식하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그 사라에게 약속의 아들 그 이삭의 출산을 이야기하며 믿게 하려는 그런 의도로 보입니다. 참 하나님이 사려 깊으시고 배려하시고 그런 하나 아주 섬세하시고 그런 하나님임을 저는 성경을 읽을 때마다 느껴지는 거예요. 참 그렇게 안 하셔도 되는데 어쩌면 그렇게 인간의 눈높이에 맞추시는지, 우리의 수준으로 내려오셔서 우리의 눈으로 보일 수 있는 현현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셔서 우리에게 설득하시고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시고 우리의 대접을 받아주시고 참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거 느껴져요, 저는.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내년 이맘때에 뭐라고 그랬어요? 반드시 내가 돌아올 것이다. 전 참 이 말씀도 너무너무 신비한 말씀이에요. 그리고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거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년 이맘때 내가 돌아올 건데 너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아브라함에게 사실은 이 얘기는 했습니다. 근데 사실 누구나 들으라고 하는 것이죠? 예, 장막대에서 요리를 하고 그 모든 상황을 다 듣고 있을 사라에게 하고 싶었던 얘기예요. 형식은 남편인 아브라함에게 얘기하고 있지만 사실은 누가 들으라고 하는 겁니까? 예, 사라에게 들으라고. 우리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집사람한테 막 얘기하잖아요. 그럼 그 누가 들으라는 소리예요? 저 들으라 소리잖아요. 그래서 저 그런 줄 알고 다 들어요, 저는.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근데 여기서 반드시 하나님이 돌아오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돌아오십니까? 근데 왜 이 돌아오신다고 두 번이나 이렇게 얘기하셨을까? 아들을 줄 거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돌아오신다고 하지 않았잖아요. 근데 돌아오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왜 돌아온다고 얘기하셨을까? 전 그것을 깊이 생각을 해봤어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 아들을 낳으면 될 것인데 왜 돌아온다고 하셨을까? 그것은 바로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으로 우리에게 전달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는 어떤 말을 해서 어떻게 우리에게 파장으로 귀에 들린다는 의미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방식이 너무너무 다양하게 다가오시는 것이. 그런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에 대한 성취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간구하고 기도하고 어떤 것을 간절히 바랬어요. 그래서 중보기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그 때가 되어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그것이 약속이 성취된 것이 그 약속만이 다가온 것입니까? 약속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들을 돌아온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아들과 함께, 아들이 곧 나의 약속이고 내가 너에게로 다가오는 것이라는 뜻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기도 응답은 곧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방법의 하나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약을 기억하시고 반드시 그 언약을 성취한다는 것을 의지를 보여주시려고 아예 기한을 못 박으시고 내년 이맘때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모든 것에는 다 하나님의 때가 있음을 믿습니다. 내일 설교 시간에 예화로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미리 살짝 맛을 보여드리면, 물은 99도에 안 끓습니다. 1도나 99도나 똑같습니다. 99도와 100도의 차는 1도입니다. 그러나 100도가 돼야 끓는 점이 되고 수증기가 됩니다. 저는 아브라함의 나이가 99세라는 것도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 온도가 그 나이냐. 근데 저는 그렇게 다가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99도까지 반응이 없어요. 99도까지 깜깜해. 아무런 수증기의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아닌가 보다라고 생각할 그 순간에 1도를 더 추가하셔서 100세의 아들을 낳고 100세의 약속의 성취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1도밖에 차이가 안 나지만 우리의 믿음의 눈, 우리의 현상적으로 보면 1도나 99도나 똑같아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 때에 막바지에 이르렀을 때, 마지막이라고 생각할 그 순간에, 이제는 포기했다고 생각할 그 순간에, 사라조차 비웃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그때야말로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역사하셔서 그 입술에서, 그 입에서 네가 한 게 아니고 너는 할 수가 없지. 너는 절망이지. 너는 안 되지. 상황이 보면 누가 봐도 아니지. 그러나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셨다고 그 입술에서 고백을 받아내실 줄로 믿습니다. 그때를 여러분 기다리시고 그 하나님의 언약이 반드시 성취되는 것을 기억하시고 의심하지 마시고 99도 기다렸다면 마지막 1도까지 기다리셔서 물이 수증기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의 삶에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내년 이맘때 아들이 있을 거라는 말을 들은 사라는 속으로 웃었습니다. 이 웃음은 즐거워서 웃는 웃음이 아니라 씁쓸한 비웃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웃는 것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죠? 예? 굉장히 많아요. 폭소. 제일 그런 말은 없습니다. 이건 비속어입니다. 썩소가 있어요. 썩은 웃음. 애들이 썩소를 날린다 그러잖아요. 애들이 하는 말이죠. 아주 제가 말이 없는 말이지만 이건 비속어지만 사라가 웃은 웃음이 낸 썩소 같아. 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아주 비웃는 거예요. 아, 웃기고 있네. 이 속으로 그렇겠죠. 들으라고는 할 수는 없으니까. 그녀가 웃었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두려워서 아니에요, 안 웃었어요. 괜히 또 그 앞에서 웃었다고 그러면 혼날 것 같아서 안 웃었는데요. 뭘 안 웃었냐? 내가 웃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못을 박아요. 왜요? 그건 뭐 또 웃었는지 안 웃었는지 뭐 그렇게 중요해. 하나님 근데 꼭꼭 집어가지고 너 웃었지? 웃었지? 그걸 확답을 받으려고 하신단 말이에요. 사라가 비우는 데는 다 이유가 있죠. 여러분은 안 웃겠어요? 여러분은 대놓고 뭐라고 그럴 거예요 아마. 속으로 이 사람 웃었지 사라는. 여러분은 어떻게 하겠어요? 아유, 그런 소리 여러분은 얼마든지 그럴 사람이에요. 아이고 참, 노인네 갖고 놀리십니까 지금? 이렇게 한마디 할 사람들이에요. 저는 그럴 것 같아요. 아브라함이나 자신이나 나이가 많았고 또 아이를 낳기 위해서 여성이 생리가 있어요. 그거 끊어졌잖아요. 당연히 끊어졌지. 90세인데 89세인데 무슨 수로 아기를 낳는지 납득이 안 되니까 이렇게 웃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사라가 장막대에 속으로 웃었음에도 그녀의 마음을 환히 꿰뚫고 계시죠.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여호와께는 능치 못한 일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하나님은 인간의 조건과 환경을 초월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누가 봐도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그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분이죠. 자꾸 우리는 인간적인 잣대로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생각해 보세요. 이 천하 만물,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이게 일입니까? 이게 도대체 일거리나 되냐고요. 저는 전혀 일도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분이 하신 일을 보면.
그런데 우리는 우리 수준에서 하나님을 재단하는 거예요. 안 돼! 너는 안 되지. 너는 안 되지. 하나님도 안 되냐? 근데 우리는 자꾸 우리 수준에서 하나님을 제한하려고 하는 얼마나 이 불신의 마음이 있는지 몰라요. 하나님의 세계에 있어서는 불가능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 문제가 하나님 손에 붙들리기만 하면 극적 반전과 전화위복의 축복이 우리 삶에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도대체 안 된다고 하는, 인간으로 보면 절망이고 끝났고 이제는 어떤 소망도 찾아볼 수 없는 그것을 뒤집어 엎으셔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행하신다는 사실을 인식하게 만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입니다. 아니면 지가 했다 그러니까. 문제는 인간의 불신이 문제지 하나님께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걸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맡기시고 하나님을 신뢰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레마의 말씀이 전 15절 말씀이에요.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내가 웃었느니라. 사라가 웃었는지 웃지 않았는지 언약을 성취하는데 왜 그렇게 그게 중요하단 말일까? 하나님은 장막 뒤에서 속으로 웃었던 사라에게 너 분명히 웃었어 이렇게 다그치면서 확인하려고 합니다. 왜 이렇게 얘기하시죠? 왜 그걸 인식하게 하시죠? 사라 너 웃은 거 너 잊어버리지 마 라고 왜 하시죠? 그것은 바로 1년 뒤에 정말로 그녀가 크게 웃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1년 뒤에 웃는 웃음은 지금 장막 뒤에서 웃는 웃음과 전혀 다른 웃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너의 불신을 어떻게 믿음으로 바꿔주는지를 보기 위해서 끝까지 일생 동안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그녀의 아들 이름을 이삭 가로 열고 웃음이라고 지었어요. 저 이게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이에요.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쓴 웃음만 짓고 살아왔어요. 허탈하고 늘 당하고 늘 되지는 않고 그렇게 쓴 웃음만 짓고 살던 우리 인생을 주님이 다가오셨어요. 주님이 약속을 성취해 주셨어요. 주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개입하셨어. 그 웃음을 바꿔주시고 함박 웃음으로 바꿔주는 역사가 이삭이라는 형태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표시를 내게 하는 거예요. 개의 아이를 젖을 물리고 그 아이를 키워내고 그 아이가 성장하는 모든 과정을 보면서, 그리고 그것이 성경에 기록되는 것을 보게 하면서 우리 인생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불가능한 썩소의 웃음, 비웃음이었는데 그 웃음을 하나님께서 함박 웃음으로 바꿔주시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너 분명히 기억해. 네가 처음에는 어떤 상황이었는지를 기억해라. 너는 하나님을 끝까지 못 믿고 하나님에 대해서 비웃고 하나님에 대해서 조롱하고 아니라고 생각하고 끝났다고 생각하는 너 그 상태였어. 너의 상태가 그랬어. 그러나 하나님이 너의 인생을 개입하고 하나님께서 너의 삶을 만지기 시작하고 하나님께서 능력을 바꿔주시면 그 웃음을 바꿔줄 줄로 믿는다.
하나님께서 너를 한방 웃게 만들고 그 아이를 볼 때마다 웃게 만들고 그가 어떻게 나에게 소망을 주는지 기쁨을 주는지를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그 아이를 보고 젖을 물리고 키울 때마다 넌 느끼게 될 거야. 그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해라. 넌 웃었다. 영원히 내가 웃게 만들어줄 것이야. 아멘입니까? 하나님이 이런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삭으로 다가오실 겁니다. 오늘 저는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저희 교회도 손님 대접하기를 즐겨하는 그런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찾아주는 것 감사합니다. 여러분, 손님이 드나들지 않을 때 우리 속담도 있어요. 그 집은 망할 애기 울음이 없고 손님이 드나들지 않는 집은 끝난 거예요. 희망이 없어요. 어떤 이유든지 이 교회 문을 들락날락 하는 사람이 많고 찾아주는 사람이 많고 그 자체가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쓰임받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대접할 수 있을 때 하십시오. 저는 하나님께 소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교육관과 비전 트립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사회복지관을 주십시오. 저 땅 주십시오. W 비용 씨 올라갈 겁니다. 분명히 위에는 게스트룸 만들 겁니다. 그래서 오는 손님들이 편안하게 모실 수 있고 제주도는 누구나 와보고 싶어해요. 그런 곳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할 수 있을 때 얼마나 그 기쁨이, 섬기는 게 얼마나 큰 기쁨인지 몰라요. 해본 사람은 알아요. 그러면 여러분도 그런 체질이 되길 바라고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교회가 그런 곳이다. 왜 그거 우리가 왜 해요? 뭐 이런 말 하지 말기. 하나님께 기쁨으로 하는 그런 교회 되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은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잊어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반드시 기억하고 때가 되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언약을 성취하시고 그 성취하실 때 우리에게 얘기해 주시고 우리에게 다가와서 설명해 주시고 우리를 설득하시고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알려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관계가 먼저입니다. 정보가 먼저가 아닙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 삶에 개입하실 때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꿔주시고 비웃음을 함박웃음으로 바꿔주시고 그냥 막연하게 좋게 될 거야, 긍정의 자기 도취의 그 자기 기만의 그런 긍정의 사고가 아니라 구체적인 아들이라는, 그것도 웃음이라는 이삭을 우리 가운데 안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하나님이에요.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니 불신의 마음을 갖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낙담하지 마시고 끝까지 주님의 약속 붙드시고, 99도일 수 있어요. 지금이 99도일 수 있어요. 마지막 1도 남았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99도에 포기하는 것은 1도에서 포기하는 것이나 99도에 포기하는 거나 똑같아요. 포기하지 마세요. 마지막 1도 남았어요. 그리고 99도에서 100도가 되는 순간 여러분은 수증기가 되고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의 삶에 성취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은혜송복 281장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